안녕하세요 여러분, 태태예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방탄굿즈 세 배 램박을 들고 왔는데요. 어, 보시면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원가는 약 십오만 원이고 팔가는 오만 원이에요. 택배는 칠천 원 추가해주시면 되시고, 보시면 양이 되게 많아요. 이게 묶음 포장을 해서 그렇지 개별 포장하면은 양 진짜 많고, 그러면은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워와줬고요. 보시면 도안이 잘 안 보일까봐 조금 확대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확대를 해서 박스가 조금 더 작아 보이는데, 이게 제가 저번에 대량 램박 구성할 때 가지고 왔던 박스를 또 갖고 왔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다섯 세트 묶음인데 이렇게 엄청 깊어요. 크기도 큰데 깊고, 그래서 이것도 실제로 보시면은 훨씬 더 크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점 미리 알고 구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포토카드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출처 수줍님 도안이고 다섯 세트씩 들어가요. 다 제출처이고 다 다섯 세트씩 들어갑니다. 다섯 세트 묶음 포장을 해놔서 <laughs> 좀 힘든데 넘기는 게, 아이고. 그래도 이거 양, 실제로 보시면은 양도 진짜 많고 도안들이 진짜 진짜 이뻐요. 제가 커미션 맡기고 제가 발주한 도안들이긴 하지만 진짜 진짜 이쁘고 실물로 보시면은 진짜 엄청 이쁩니다. 이게 영상이 화면 화질이 뭐라 해야 되지? 화질을 못 잡아줘서 그렇지 실제로 보시면은 진짜 엄청 이뻐요. 색감도 훨씬 더 쨍하고 밝고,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데이터들이 하나같이 다 엄청 이쁩니다. 음, 남준 오빠 진짜 이쁘다. 제 형라 데이터가 얼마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데이터를 구매했는데 남준이 오빠 데이터가 엄청 이쁜 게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바로 이제 오더를, 여신 도안어분이 계시면 바로 오더를 맡길 생각입니다. 진짜 여러분이 무엇을 기대하시든 간에 그 기대 이상, 이상으로 진짜 이뻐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출처 소봉투, 이거는 열 세트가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보시면은 도, 실제 도안은 이 정도고 소봉투예요. 이건 또 실제로 보시면 좀 많이 커요. 그래서 조금 더 화면을 뒤로 했고, 그 다음에는 제출처 성사 슬로건 스무 세트 들어갑니다. 이게 스무 세트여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금방금방 팔리고 수상용 램박에 하실 때도 좋으니까 이건 스무 세트가 있어도 진짜 엄청 빨리 판매되셔요. 그리고 이건 제출처 엽서 다섯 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제출처 토끼꾸꾸 슬로건 다섯 세트 들어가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방탄굿즈 세 배 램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 봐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